자, 정확히 말하면은 루이 십사 세예요, 제 닉은. 아, 내가 요거 두 번 엄버, 엄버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청콩 이상치 간 거 먹었는데, 야, 이거 그때 딱 기가 막히게 바로 채널이 안 좋게 되면서 또 나락이 갔죠. 안, 못 보여드려서 한이네. 와, 이거 내가 이기, 이기는 게임이었는데. 자, 요번 거 저는 프리 한번 볼게요. 자, 벙벙아, 이거 프리 한번 보자. 자, 플레이어 이 점. 자, banker 육 점 마무리 됐고, 플레이어, 야, 플레이어 여기에서, 어? 구 점을 만들면서, 야, 씨, 뒷발이 오늘 좀 세긴 하네. 아하, 일곱 번째. 자, 요번 거 한번 저는 프리, 풀, 플레이어가 좀 세게 보이거든요. 자, 요거 플레이어로, 플레이어로 한번 청콩 한번 가볼게요. 자, 제가 지금 로스난 게 조금 많아가지고 지금 빨리 올라가야 돼. 자, 그래도 요거 제가 모니터링은 하나 또 켜야 되니까 잠깐만. 자, 카드 왔고요. 야, 다음 표 보는 거 보니까 이거 일이네. 와, 스바. 다리. 자, 다리 나왔고요. 자, 오픈해봐. 삼 점. 자, 요거 쓰리싸인데, 야, 한 방에 보내자. 하나만 찍어도 돼. 그렇지. 야, 요거 하나 찍으면서, 자, 팔 점으로 요거 가져옵니다. 오, 야. 야, 이제 내 그림 나오네. 이제 내 그림이 나와요. 자, 플레이어 먹었고요. 자, 요거에서, 자, 이제 청콩만 더 따면 된다. 야, 청콩만 다시 하면, 자, 고양이에요. 그때 고양이에요가, 자, 고양이, 야옹, 그 고양이가 아니라 에스카르님. 자, 요거, 아, 이번에는, 야, 요거 모르겠다. 야, 이거 내가 이기려면은, 이거 윈컷 가려면은 이거 무조건 프리를 계속 봐야 돼요. 자, 프리. 야, 이거 내가 볼 때는 플레이어 같긴 한데, 자, 플레이어 육 점. 자, banker 육 점으로 여기 타이 나오네. 와, 오, 스. 야, 타이도 많이 나와. 어? 갑자기 이거 또 풀, 플레이어 또 강세인가? 플레이어 강세야?
야, 지금 나는 오늘 본매, 본매는 내가 버리고 갈 거예요. 와, 본매 믿고 갔다가 진짜, 야, 본매 지금 이쁘, 이쁘긴 한데 완전 이거 주, 뱅커즈를 기준으로 양쪽 지금 데칼 나오고 있죠. 데칼 나오고 있어가지고 이쁘긴 한데, 야, 지금 내가 본매 믿었다가 한번 날아갔다 왔거든요. 아, 타이 나와가지고, 자, 여기서 저는 플레이어 볼게요. 자, 플레이어 다시 한번 가자. 출발. 야, 요거 먹으면은 바로 고향이에요. 요거 먹으면 고향. 자, 다리에 다리 다리. 자, 오픈. 야, 스바 구 점. 야, 이거 투사인데, 야, 이거 투사 카피 되니? 카피. 야, 투사 카피 완료. 야, 타이 가자. 자, 요거 일단 하나 빼놨는데 찍어줘. 제발 부탁할게. 아, 이거 찍으면서, 자, 구 대 구, 구 대 구 타이 나오네요. 야, 요거 연타이가 나오네.
ថៃទេអី
야, 연타이 나오면서 살짝 좀 쫄리긴 했는데 요거 그대로 밀고 가야겠죠?
ហឹម
그대로 밀고 갑니다. 파랑이로. 자, 요거 파랑이로 갈 거예요. 파랑이로.
ស្គាល់គេលោក
자, 출발해보자.
ក៏ភាសាល្អគេមើលក៏នឹងថៃ
자, 첫 번째 노싸 같죠? 노싸에
អឺ
노싸 다리. 자, 오픈해봐. 자, 삼 점.
មកគេទៅចិត្តមើល
스이싸.
មើលអស់
야, 요거 하나 찍어주면서, 자, 칠 점인데, 야, 옆으로 하자.
តាមវាតាមអាពួកវាទៅវាឆ្នាំគេទៅថតវាវិញជឺ
하나만, 하나 빼주던가 아니면 줄 거면 하나만 줘. 와, 그 많은 것 중에. 야, 저 일, 이가 내가 필요했던 건데. 아.
បើមិនគូមានស្រាច់មើលវាទៅមានធ្វើអីទៅ
자, 일단 다리.
ស្រីស្រី
쓰리싸인데, 자, 요거 팔 까면서, 자, 제가 승리를 다시 한번 또 챙겨옵니다. 어우, 나이스.
មិនហើយអានេះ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고향 챙겨왔어요. 야, 나락 한번 갔다가 저 죽을 뻔했네. 야, 고향 가기가 이렇게 쉽지 않으니, 어, 귀성길이 얼마나 복잡하고 정체가 심하겠어요. 응? 대중교통도 이용하세요. 이제 좀 있으면 추석이 오죠? 자, 좀 있으면은 우리 한국에 또 대명절 추석이 옵니다. 자, 요거 프리 한번 볼게요. 자, 벙벙아 프리.
ស្អែកនេះខ្ញុំមកទៀតហើយ
프리 한번 보자. 프리. 자, 플레이어 케이케이 또이 나오고, 야, 여기에 banker natural 팔 나오면서 내추럴 팔로 banker 승리를 챙겨가네요. 자, 칠, 팔.
កូន ជាងនារីល្មមមក
자, 저는 요거 banker로 갑니다. Banker 갈게요.
មានណាអត់ទេ អត់ទេអត់ទេគេ
Banker 챙겨갔고요. Banker 오백 콩으로 갑니다.
អ្នកនៅលើគេអត់ចង់ធ្វើ ទេ ចូលគ្នា
자, 카드 받아왔고요. 첫 번째 노싸. 노싸다리. 자, 오픈. 텐.
តែមេនិយាយសិនមិញហើយថាបងយើងអ្នកនៅលើ
포싸. 이거 뭐, 야, 머리 없네. 영 대 일. 꿍. 야, 오 점이야. 야, 이거 다리만 잡으면은 왠지 모르게 이길 것 같긴 한데. 자, 다리 잡았고요.
ដូចយើងចលី
야, 요게 또 신도 가혹하다. 초사를 주네. 찍으면 이긴다. 야, 요거 못 찍으면서, 자, 오 대 오 타이 나오네요. 야, 요거 타이가 여기 완전 많이 나오네.
ហើយច្រើនច្រើន
어, 타이 찌란찌란이네. 타이 많이 나온대.
អូយយប់មិញ
야, 여기 타이가 나와가지고
ហ៊ាន យើងយកសតអភ័យហើយខ្លួនឯងទៅហ៊ានទេយប់
그래도 미는 거 그대로 밀어봐야겠죠?
យប់មិញយកសតខ្លួនឯងដូចជាហ៊ាន
자, banker로 다시 한번 갑니다. 출발. 밀던 거 그대로 밀었어요. 자, 첫 번째 노싸에 노싸 노싸. 자, 오픈. 이 점. 이 대 이. 야, 또 이 나오네. 내가 솔직히 말하면 사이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용칠이 용팔이 정도밖에 내가 안 좋아하기 때문에.
ស្លេងភូមិខ្ញុំនិយាយត្រង់ ទៅបើខ្ញុំ មកទេ
야, 노싸네. 자, 오픈. 야, 오케이. 영 점 깔면서, 자, 요거 제가 승리를 챙겨오네요.
បើខ្ញុំសម្រាប់ ខ្លួនឯង ភ្លេចពេល ដែលខ្ញុំអួតផ្ញើក្រោយខ្ញុំទៅត្រង់ចាក់លេងអីក៏លេងចាញ់
와, 어렵다, 어려워. 자, 요번에, 자, 뱅커 챙겨왔습니다. 자, 시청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한번 픽도 살짝살짝 공유해 주세요. 제가 그거 다 참고해서 갑니다. 원망 안 할게요. 원망 안 하니까, 어, 시청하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픽 공유해 주시면 됩니다.
អូយចាំ
자, 여기에서 저는 지금 여태까지 중국전 보고 달려왔거든요. 달려왔는데, 야, 이거 뭐니? 아, 오케이. 깜짝이야. 자, 그림이, 그림장이 살짝, 살짝 꺼졌다 켜졌어요. 근데 어차피 그림은 지금, 자, 타타풀뱅, 타뱅, 오케이. 자, 그림은 똑같이 맞춰졌네요. 야, 여기에서, 아, 아, 그대로라서, 자, 요거 저는 그대로 갑니다. 자, 뱅커를 한 번 더 밀게요. 자, 뱅커로 가고, 그 다음에, 자, 요거, 용칠이 한번 믿고 가보자. 자, 출발!
អរគុណចេដាចាំមិនយករស័យ
자, 카드 받아왔고요. 첫 번째, 자, 노사에, 노사다리. 자, 오픈. 영 점. 야, 야, 이거는, 포싸. 자, 일 점. 영 대 일. 아직 용칠이 남아있어요. 야, 요거 노싸네. 자, 오픈. 자, 콩 까면서, 자, 요거, 뱅커 챙겨옵니다. 아, 나이스. 자, 챙겨왔고요. 야, 요거, 야, 내가 아까 진짜 천콩까지 내려갔었거든요. 천콩까지 내려갔는데, 자, 요거, 승부를 제대로 보면서 다시 한번 올라왔어요. 자, 고향 넘어서, 고향 넘어서 윙컷, 천윙콩, 천 윙컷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야, 지금까지 내가 중국점을 보고 갔거든요. 중국점을 보고 갔기 때문에, 자, 요번 거 프리 한번 볼게요. 자, 프리. 중간중간 프리 봐줘야 돼요. 자, 플레이어 칠 점. 뱅커 칠 점으로, 야, 여기서 타이 나오네. 와, 이거 이러면은 내가 또 프리 보는 의미가 없는데. 야, 프리 보는 의미가 없는데. 와. 버닝카드 구하트 나와있네. 구하트 나와있고. 자, 요거 한 번 더 볼게요. 한 번 더 봅니다. 자, 프리 보자. 그래도 요거 타이 나오면은 그 다음 게 다 꺾여서 나와가지고 풀 나올 것 같긴 한데. 육 대 영. 자, 콩 까면서 자, 요거 플레이어 나오네요. 플레이어인데, 자, 요거 저는 그대로 플레이어 한 번 더 갈게요. 플레이어 한 번 더 갑니다. 자, 버닝카드 짜니클로바. 자, 요거 플레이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카드 받았고, 자, 첫 번째 다리에 다리에 다리. 자, 오픈. 삼삼 또이 육 점. 자, 요거 투싸. 투싸 카피. 그렇지. 자, 투싸 카피 나왔고요. 한 방에 보내자. 자, 요거 하나는, 하나만 빠지면 되는데, 하나만 빠지면 된다. 와, 나 스버. 자, 영 대 육. 야, 식스뱅커 못 이기니? 자, 식스뱅커. 아. 야. 야, 이거 무조건 풀 나올 것 같았는데.
គ្នានឹងខ្ញុំមិន
아, 여기에서 다시 한번 내주게 되네요.
ហ្នឹងហើយ
요거 내주면서 아쉽게 저거 됐지만, 자, 요거 다시 한번 더 승부 한번 봐야 되겠다.
ខ្ញុំមិន ហើយបានទិញ
나 이거 무조건 파란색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ហ្នឹងហើយ
파란색 무조건 나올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វគ្គហើយបាន
파란색이 나와야 돼. 자, 저 요거 무조건 놓치면은 기회를 놓치는 것 같아가지고 요번엔 좀 진짜 세게 갔어요. 이게 빨리 먹고 빨리 일어나야 되는데 이거 계속 너무 엉덩이 붙이고 있는다고 이게 따는 게 아니거든요. 야, 근데 노사에 야, 이걸 노싸 노싸 준다고? 자, 오픈. 야, 이또이네. 자, 사 대 일. 둘 다 써도 봤고요. 야, 이게 제가 저한테 갔었어야 되는데. 자, 오픈 꿍. 아, 다행이다. 야, 스. 야, 여기에서 자, 플레이어 챙겨옵니다. 와, 나 죽을 뻔했다. 나는 솔직히 박스 까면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들어요. 막 쫄려. 자, 요번에 승부, 강승부 봤는데 강승부 성공하면서 어, 나이스. 근데 내가 앞전에 잘린 게 좀 있어가지고 그거 멘징하고 나면은 한 이천 콩 정도 제가 수익 중이에요. 이천 콩 정도 제가 수익 창출하고 있습니다. 야, 여기에서 그대로 갔네. 그대로 가고 여기선 한번. 자, 그대로 간다에 한 표. 자, 여기 저 플레이어로 봅니다. 자, 플레이어로 갑니다. 출발. 자, 다리에 다리 다리. 자, 오픈. 야, 칠 점? 칠 점 좀 빡센데. 야, 이거 투사인데. 야, 투사 카피 한 번 더 줘라. 한 번만. 많이 안 바래. 그렇지. 한 번 더 투사 카피. 빠져. 그렇지. 자, 빠지면서 자, 요거 내추럴 구 점으로 가져옵니다. Nice. Nice, nice. 한 번 더. 윙커 전환. 자, 이천오백 콩, 이천오백 콩 수익 중이에요. 이천오백 콩. 자, 버닝카드는 팔 클로바, 팔 클로바 나와 있고요. 그대로 빠졌는데, 자, 저는 여기서 플레이어 한 번 더 봅니다. 플레이어 한 번 더 봅니다. 그리고 자, 짬띠. 자, 용칠, 용팔, 핫섭. 칠, 팔에 오십 콩씩 갔어요. 자, 출발. 자, 용팔이가 지금 이번 주에서 용칠이, 용팔이 한 번씩밖에 안 나왔거든요. 타이가 좀 많이 빠져가지고. 자, 노사의, 노사의 다리. 자, 오픈. 이 점. 야, 요거 포사인데. 자, 일 점이네.
Chịch chị cái không?
야, 둘 다 쓰리싸 받자. 둘 다 쓰리싸.
자, 다리 잡았고요. 지금 제가 일 점이라서 용팔이 하려면은 쓰리스타가 나와야 되고, 오케이. 자, 쓰리스타 나왔는데, 자, 오픈! 콩 까면서 제가 이긴 것 같죠? 근데, 자, 용팔이를 먹어야 되니까 요거 칠이 나와야 돼. 자, 정방향부터 보자. 정방향, 오케이. 일단 하나 찍었고요. 일단 하나 찍었고, 역, 야, 역방 찍어버리네. 아, 아쉽다. 자, 용팔이 먹을 수 있었는데 아쉽게 일 점 차로 제가 승리는 했지만 그래도 일 점 차로 용팔이 살짝 아쉽게 놓치고 말았습니다. 자, 요거 다시 한번 챙겨왔고요. 그대로 간다의 암표. 자, 플레이어 다시 한 번 더 갑니다. 근데 요거는 살짝 금조할게요. 왜냐면은 어차피 지금 내가 윙컷 상태고 그런다고 여기에서 계속 금에 몰려봤자 뭐 의미가 없어요. 자, 요 용칠용팔 합섭 해주고, 자, 저 플레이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어 오백오십 콩으로 가자. 자, 출발. 자, 첫 번째 박스. 박스, 박스. 자, 오픈.
វីដេអូតាមបន្តិចហ៎
자, 삼 점. 영 대 삼. 둘 다 아직 기회는 남아있는데, 야, 이거 팔은 아닐 것 같아서. 아, 어차피 팔 받으면은 제 써도 못 받거든요. 자, 일단 다리. 아, 저 팔을 내가 받았어야 되는데. 와. 쓰리싸? 오케이. 자, 쓰리싸 나왔고요. 한 방에. 그렇지, 나이스. 자, 여기에서 용팔이 나오네요. 와, 나이스. 자, 요번에 용팔이 진짜 오랜만에 먹었다. 와. 야, 나는 솔직히 저기 팔이 빠져 있어가지고 설마 팔이 한, 한, 한 게임에 두 개나 나올까 싶었는데 그래도 요거 용팔이 나왔어요. 나이스. 자, 용팔이니까 자, 스물다섯 배 해서 천이백오십 콩 추가적으로 가져오고요. 야, 미쳤다. 야, 내가 아까 진짜 개 한번 날아가가지고 진짜 인생 포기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살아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면은 아무것도 안 됩니다. 아셨죠?
គេមើល
야, 오늘 지금 내가 오천 콩이 윙컷이거든요. 근데 지금 삼천, 사천. 야, 지금 더블업까지, 더블업까지 지금 단 백 콩 남았네요. 더블업까지 백 콩.
ពេល
자, 요거에서 자, 저는 banker 한 번 더 가볼게요. 자, banker 가고요. 자, 요거 용칠이, 용팔이 나왔는데 용칠이가 가능성이 있겠죠. 용팔이 두 번 안 나올 거야. 자, 출발. 자, 다리 잡았고요. 다리, 다리. 자, 오픈. 사 점. 자, 투싸. 투싸 포싸네. 삼 점. 사 대 삼. 야, 저기는 영 점 만들었는데, 야, 내가 용칠이 되려면은, 자, 사. 사가 필요하거든요. 투싸. 자, 다리 잡았고요. 야, 근데 지금 사 두 개나 빠져 있어가지고, 설마 이거 사, 안 될 것 같죠? 야, 뭐야. 야, 이거 투싸다. 야, 뭐야. 야, 미쳤다. 용칠이니? 빠지면 된다. 야, 뭐야, 미쳤다. 자, 용칠이. 야, 용칠, 용, 용팔, 용칠. 지금 연따로 먹었네. 나이스. 자, 스물다섯 배, 사십 배 한 번 더. 야, 뭐야. 야, 미쳤다. 자, 사십 배 돼서, 자, 요거 이천 콩 더 불려서 올게요. 야, 어안이 벙벙하네. 야, 이럴 때 어안이 벙벙하다는 얘기를 쓰는 거구나. 어? 미쳤다. 어, 우리 중국 따거 형님들이 이 용칠이 용팔이, 어? 그, 그래서 가네. 야, 오늘 오천 콩 스타트해서 아까 이천 콩 잘리고, 자, 삼천 콩도 아마 한 천오백 콩 정도 남았을 때, 아니지, 천이백 콩 남았을 때 내가 올백 갔잖아요. 오백 가고 나서 먹고 나서 그 뒤로 지금 계속 승승장구인데, 야, 미쳤다잉. 아, 야, 야, 이거 너무 그림 너무 이뻐가지고. 난 다른 그림만 안 봐요. 다른 그림만 안 보고, 다른 그림 안 보고 중국점만 봤는데.